비산초교 조합원님께 알려드립니다. 지금 엘프라우드 단지 내 엘리베이터의 게시물이 본인의 의견과 다르다고 게시물을 무단 훼손하는 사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랬던 게시물이 이렇게 억지로 떼어버리고 자신들의 게시물만을 덩그러니 남겨놓고 줄행랑을 쳐버렸습니다. 뭐가 그렇게 두려워서 상대방의 의견이 노출되는 것이 겁이 나는 겁니까? 게시물을 훼손한 자는 형법 제삼백칠십칠 조 재물손괴죄에 해당합니다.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됩니다. 이제라도 빨리 자수하세요. 저들은 총회를 방해하는 자들로부터 충돌 없이 진행하도록 온라인 총회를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말도 안 되는 총회 개최를 반대하는 조합원들을 조합원이 아닌 방해하는 자로 본다는 얘기입니까? 조합원 팔백 명 이상이 임시조합장에게 빠른 사업 진행과 공정한 운영을 탄원했지만 아무런 대답이 돌아오지 않았고 결국 비대위들 삼백오십 명의 요구에만 응답해 이런 말도 안 되는 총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비산초 조합원들을 무시하면 이런 말도 안 되는 돌잔치 전문 행사장에서 평일 오후 두 시라는 말도 안 되는 시간에 총회를 개최하려는 걸까요? 비산초 조합원님, 이번 총회 모든 안건 부결시켜야 사업이 더 빨라집니다. 조합원님, 이번 총회의 모든 안건을 부결시키면 현재의 선관위 규정으로 바로 조합임원을 선출하여 조합의 빠른 정상화와 빠른 등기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의 위기를 극복하고 빠른 등기를 완료하기 위해 빠른 등기방에 오셔서 조합원들끼리 대책을 의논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당부드립니다.